배부른데 국수 먹으러 갑니다. 얘 제보러 갑니다. 사실 걱정됩니다. 전 국수를 <laughs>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잔치국수 이런 거면 내가 진짜 안 갈래 했는데 그 꽃 올라가 있는 리코타 치즈 샐러드 보고 약간 흔들렸어.
아, 그럼 리코타 치즈 샐러드가 그거 사진.
응. 이랬는데 연두부는 아니겠지? 내가 보기엔 리코타 치즈였는데 두부는 아니겠지?
나 몰라. 흰 속았지.
잉속았지! 잉속았지! 다들 차 타고 가면서 원래 무슨 이야기를 나누시나요? 음악 감상 시간 아이가 차 타는 시간은 노래 부르는 시간.
부르는 시간 아니지.
아니 니 솔직히 얘기해라. 내가 막 옆에 안 타고 있다. 혼자 막 니 요즘 좋아한다는 그 잔나비 노래 나왔어. 따라 부르나 안 따라 부르나?
이렇게 니처럼 막 크게 안 부르지. 니처럼 콘서트를 열지 않는다. <laughs> 나는
다 이런 거 아니야? 내 친구는 차에서 춤도 추던데.
니도 추잖아.
근데 되게 잔디 여기 붙어있는 거 실화가? 이름이 국수꽃이 피었습니다인데 꽃 피었다 했더니 여기 저기 <laughs> 꽃 가득 있는 거 실화가? 콩국수 있는데?
니 콩국수는 좋아하잖아.
어. 근데 이거 진짜 콩 100% 맞나? 나 콩 100%만 먹는데. 오색 콩가득 국수를 하나 하자.
나는 아까 이거 왠지 무 넣고 이런 거 보면 약간 소바 같은 느낌 아닐까?
소바. 소바인가? 그럼 오색 빈국수랑 이거 먹어볼까? 오색 콩가득 국수. 머리 풀고 있으니까 머리끈을 갖다 줬어요. 식사할 때 불편하시면 묶으라고.
니 안 묶을 거잖아.
파마머리가 꼴보기 싫은 거가.
니 혹시 우리 방송 뭔가 얘가 묶은 게 더 괜찮아서.
전이 머리 왜 저래? 가서 묶으라 해라. 막 이거. 이타다키마스 느낌이야. 아니 봐봐, 리코타 치즈 아니야 이거? 응? 크림치즈인데? 리코타가 아니고?
오, 재료 신선해 보이는데.
진짜 신선해 보이는데? 진짜 상큼하다. 드레싱 진짜 마음에 드네. 진짜 생과일 간 드레싱인데? 오, 약간 면이 컬러풀해요.
오,
아, 면 양 실화가.
왜?
양 진짜 많은데?
빨리 먼저 사과해라.
왜?
다 먹지 못할 것 같다.
제가 다 먹지 못해서 이 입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유니세프 영상은 틀어주지 않으셔도 돼요. 네가 먹을 거니까.
서비스로 드리는 드셔보시라고 아마 계세요.
아, 서비스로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콩국수를 먹으면 다른 거 맛을 내가 못 느낄 것 같아. 콩이 진하니까. 딴 거 먼저 먹고 있어. 오, 근데 불고기가 되게 애기애기하게 잘 들어있네. 라멘 같아. 맛있어. 요즘 내 취향 저격 좀 잘해?
네 입맛이 많이 바뀌었네. 국수를 맛있다고 잘 먹네.
아, 국수 좋아하는 사람들 다 좋아하겠는데? 오, 야, 반전. 고추 같은 걸 씹었어. 약간 매콤하기도 해. 니 좋아하겠다. 니 좋아할 듯? 일단 난 콩국수 내 거 먹을게.
콩물을 다시 좀 먹어볼게. 콩 100이다. 진짜 콩 100%. 왜냐면 딴 거랑 땅콩이랑 이런 걸 섞으면 이 국물에 거품이 생겨.
알아. 거의 뭐 장인 클래스인데. <laughs>
거품이 생겨. 근데 이거는 거품이 없어.
와, 방금 이 되게 멋있어 보였다.
나만 믿고 따라와.
와, 그런 지식을 갖고 있단 말이야?
응. 이거 내가 먹어도 돼?
크래미.
응. 나도 크림이 진짜 안 좋아하거든. 근데 저 위에 캐비어로처럼 만들었다는 저거를 식감이 궁금해. 아, 그럼 이거 먹어볼래.
오,
와, 무맛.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식감이 신기해. 아, 일부러 튀겼나 봐. 응, 맛있네. 튀겼네. 저지고지. <laughs> 이제 네 것, 난 네 거 먹어야지.
얼음물에 들어가 있어서 꼬들꼬들해졌어.
아, 진짜? 안 불었네, 그래서.
맞지?
아, 이게 괜찮네. 이거 그거 아니야. 메밀소바라고 하면 안 되는데. 뭔지 아나?
메밀, 소바도 메밀?
오! 이야, 자식 눈치만 들어가지고. 메밀소바가, 소바가 메밀이래. 그래서, 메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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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밀.
메밀 메밀 주세요. <laughs>
<laughs> 어디 약간 일본 같은 데 가가지고 메밀소바 이렇게 하면 남자가 메밀, 메밀. <laughs> 근데 나는 사실 샐러드가 너무 맛있다. 한번 먹어봐, 샐러드.
오렌지 이거 참.
괜찮지? 그냥 우리 어디 카페 가서 주는, 아니 식당에서 주는 시럽 짜는 그런 억지 과일 드레싱이랑 다르지?
음,
진짜 생각보다 얘가 맛있다. 서비스로 주신 거.
우리가 그거 안 시켜서 서운하셨는가?
혹시 오셔서 홀로맨스 보고 왔는데 왜 저희는 서비스 안 줘요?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상형 정도 돼야지.
아, 미쳤? 니 그때 정도 손가락 욕 듣고 싶나?
야, 이거 싫어?
무슨 하는 거 같다. 야, 싫어.
뭐야? 오.
야, 니 차 다 깨지는 거 아이가? 차 뚜껑 나가는 거 아이가?
야, 저 차 위에 천장 두드려 맞고 있어, 저 차는.
이게 무슨 일이야?
네 차에 가서 우산 좀 갖고 오자.
찍게 줘봐.
니 갈 거지, 그냥. <laughs>
어떡해, 이제. 운동화 찍으면서 얘기했는데 티나누나. 아.
이 속이 시커먼 여자.
<laughs>